기미, 주름, 민감한 피부까지 크림 하나로 확실하게 달라질 수 있다면요? 이건 약국에서 찾은 단 하나의 기능성 크림 브랜드 닥터프리메틱입니다. 세 가지 고민, 기미, 주름, 민감성에 맞춰 각각 특화된 기능성 크림. 저는 닥터프리메틱 기미미백, 주름미백, 민감성 진정크림 이 세 가지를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미미백 크림은 2주 만에 기미 개선 효과가 입증된 제품으로 식약처 고시 최고 함량 5% 나이아신아마이드, 여기에 판테놀 특허 펩타이드까지 진짜 흡수도 빠르고 끈적임도 거의 남지 않고요. 속기미까지 스며드는 깊은 침투력으로 기미를 집중 관리할 수 있습니다. 주름 미백 크림은 스위스 개발 뱀독 펩타이드가 핵심. 주름에 집중된 4가지 핵심 성분으로 4주를 사용하고 나니 주름이 개선된 것 같고 피부가 더 매끄러우면서 탄탄해지는 느낌이 들었는데, 뱀독 펩타이드는 스위스에서 개발된 혁신적인 주름 개선 펩타이드로 편안하고 안전하게 매끄럽고 탄력 가득한 피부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민감성 크림은 피부가 예민하거나 건조로 가려움을 자주 느낄 때 역시나 약국이 선택한 크림이어서인지 확실히 가려움이 완화되는 느낌이 드는 크림이에요. 센텔라아시아티카 최대 함량, 그리고 7가지 천연 유래 진정 성분이 들어있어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닥터프리메틱의 기미미백, 주름미백, 민감성 크림 이 세 제품이 각각의 확실한 기능에 집중돼 있으니까 매일 그날 피부 상태에 따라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는데요. 79년 일양약품 연구소의 기술력이 빛나는 기능으로 고르는 루틴, 이게 바로 닥터프리메틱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처럼 날도 덥고 피부관리에 조금은 느슨해지기 쉬운 때에는 딱 필요한 것만은 제대로 챙기자 하는 마음으로 스킨케어 루틴을 조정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 닥터프리메틱의 세 가지 크림으로 충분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침에는 맑고 정돈된 피부톤이 필요하니까 기미 미백에 집중하고, 저녁엔 피로한 하루 끝에 탄력과 보습을 채워주기 위해 주름 미백에 신경 쓰고, 야근할 때나 주말에 신나게 바깥 활동을 해서 피부가 예민한 날엔 민감성 크림으로 관리하고요. 흡수도 빠르고 끈적임 없고 자극도 없고 피부에 오래 남는 느낌 없이 쏙 촉촉하게 흡수되고 필요한 기능을 알아서 착착 챙겨주는데요. 스킨케어는 결국 내 피부 상태가 오늘 어떤지에 따라 변화할 수 있어야 하는데, 닥터프리메틱 기능성 크림 3종은 그날의 피부 상태를 듣고 맞춰주는 작은 피부 솔루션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디 하나 부족하지 않게 단단하고 섬세하게 하루하루를 채워주는 느낌. 기미, 주름, 민감성 세 가지 고민에 딱 맞는 내 피부의 컨디션 크림을 찾고 있다면 닥터프리메틱 꽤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